안녕하세요, 아라진입니다. 오늘 아침 진영 상장일이었는데 접속이 안돼서 놀라셨죠? 그래서 제가 보상 신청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홈페이지 들어와서 고객센터에서 금융소비자 보호 들어오시고 민원 접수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쭉 내리셔서 전자민원 접수 그리고 동의해 주시고 체크하고 동의하고 그 다음에 제목 뭐 유월 일일 진영 보상 신청합니다. 안녕하세요. 유월 일일 진영 번호하고 상장일 하이투자증권 서버 문제로 인해서 매도 주문을 넣을 수가 없어서 제가 원하는 가격에 주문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. 그에 대한 보상 신청을 합니다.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이투자증권 뭐 매체 엠티에스를 통해서 수차례 로그인을 시도했지만 로그인이 되지 않았고 그로 인해서 보유한 몇 주를 매도할 수가 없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자기에 맞게 해주시고, 참고로 괄호는 안 되니까 요거는 좀 수정을 해 주십시오. 그래서 이에 대한 합당한 보상 신청을 합니다. 정상 접수가 됐는데 요렇게 뜹니다. 정의되지 않은 속성을 읽을 수 없습니다 라는 내용인데, 그래서 저는 여러 번 했었는데 접수 가능 횟수가 초과했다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두 번, 세 번 정도 하시고 나의 민원 조회를 들어가면 이렇게 여러 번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제대로 된지 클릭해서 이렇게 됐으면 일단은 제대로 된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